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어젯밤에 좀 쉬고 있는데 내가 이제 영상도 많이 찍고 또, 어, 이제 빛의 일꾼들을 깨우는 그런 또 강의도 하고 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이제 저녁에 조금 이제 좀 피곤해서 쉬고 있는데 갑자기 또 이런 속보가 떴습니다. 아, 너무 내가 놀랐는데 또 불이 났다는 소식이에요. 그 장소도 정말 이거 상징이 있는 그런 장소예요. 자, 사찰에서 절에서 불이 난다는 것은 뭐냐면 아주 좋지 않은 그런 이제 징조를 보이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그 전쟁이라든지 국가적인 그런 큰 재난이 일어날 거라는 그러한 징후, 징조를 보인, 보인다는 것입니다. 아, 매일같이 지금 뭐 화재가 나고 사찰이 불이 타고, 그리고 어머니 산, 덕유산 상제로에서 또 쉼터에서 그 유명한 그, 어, 이제 전망이 너무 좋아서 꼭 가면 사진 찍고 온다고 하죠. 그 상제로에서 거기 불이 타가 다 전소가 되고 여기기가 터지고 폭발하고 불이 나고 수백 명이 죽고 매일매일 같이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숨이 찰 정도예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하느님께서, 가야 어머니께서 여러분들에게 그냥 잠들이 있지 말고 이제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이제는 깨어나라. 나의 아들 슈카이브가 피를 토하면서 너희들을 깨우기 위해 유튜브를 찍고 있고 계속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너희들에게, 어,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왜 너희들은 알려주지, 그, 깨어나지 않느냐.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금 그렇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영상 하나 보고 갈게요.
경기 안성에 있는 사찰에서 불이 나 대웅전이 소실됐습니다.
제주 성산항과 타이완 인근 해상에서는 우리 선박들의 사고도 잇따랐습니다.
계속 사고야.
방파제 사고 소식 윤웅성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시뻘건 불길이 순식간에 사찰 건물을 집어삼킬 듯 번집니다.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오고 산모퉁이까지 화염이 솟구칩니다.
참.
경기 안성시에 있는 법계사에서 불이 난 건 어제 저녁 여덟 시 십 분쯤. 소방당국은 한때 관할 소방서 인력과 장비가 모두 출동하는 대응 일 단계를 발령했고 두 시간 오십여 분 만에 불을 껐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대웅전 건물 한 개 동이 완전히 탔습니다. 사찰에는 경기도 문화재 자료로 지정된 불화 두 점이 있었지만 다른 건물에 보관돼 있어 소실을 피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큰 불이 나서 대웅전, 대웅전을 다 태웠습니다. 다 태웠어요. 자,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 곧 우리나라 한반도에 전쟁이 이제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식이자 징조입니다. 여러분, 이걸 정말 여러분들이 잘 이거를, 어, 잘 알아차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죽습니다. 죽는다고요. 어. 자, 경기 안성 법계사 화재가 나서 이제 대중, 대웅전이 전소가 됐는데, 여기에 대한 기사를 하나 읽어드릴게요. 자, 이월 삼일 난 기사예요. 경향신문인데, 삼 일 오후 여덟 시 구 분쯤 경기도 안성시 명륜동 법계사에서 불이 났다. 소방당국은 연소 확대를 우려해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한 데 이어 이십여 분 만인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큰 불길을 잡았다. 진화 작업에는 장비 서른다섯 대와 인력 구십 명이 동원됐다. 자, 법당에 있던 사람들 모두 대피해서 이제 인명 피해는 없었지만 대웅전이 모두 불타버렸습니다. 부처님을 모시는 이 사찰에서 일이 불이 나서 다 대웅전이 타버렸다. 자, 여러분, 이거, 이것은 참 여러분들 엄중하게 봐야 돼요. 그냥 그렇게 가볍게 뭐 불이 날 수 있지 합선 아닌가. 이것은 정말 부주의심에 빠져가지고 이미 이런 사람들은 이미 깨어날 수가 없습니다. 깨어날 수 없고 그냥 어둠의 하수인이 돼가지고 어둠의 노예, 노예짓 하다가 심정지 아니면 각종 재난에 의해서 죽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이제 전쟁이 납니다. 북한이 우리나라를 침공할 것인데, 자, 일본에서 후지산이 터지고 일본이 가라앉고 우리나라 부산과 인천이 가라앉을 때, 그때 우리나라 전체가 슬픔에 빠져있고 완전 이건 아수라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의 틈을 타서 북한은 침공하게 된다는 것이 전개 시나리오인데, 천국의 문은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한, 영생을 얻기 위한 그러한 이제 깨, 그, 깨어나게 하기 위한 복음 도서입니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이제 우리 지구는 폐장을 하고 여기 이제 깨어난 인류들 가운데 팔십이억 명 중에 약 삼억 명만 상승을 합니다. 다른 새나라로 이주를 해 나갈 것이고 나머지는 다 죽습니다. 영생, 영생이 없습니다. 그냥 다 불못 던져서 불못행입니다. 불못행. 자, 우리 지구가 차원 상승할 때 다른 제 행성들 역시 차원 상승됩니다. 한 차원 높아진다는 건데 볼게요. 금성은 이제 티타니아는 오에서 칠 차원 세계로 상승할 것이고 타우라의 상승에 발맞추어 그렇게 진행되는 것입니다. 깨어난 자들이 가게 되는 새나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새 행성이 사 차원 타우라입니다. 타우라에는 오 차원 하늘도시, 수정도시가 있습니다. 그것은 고리 형태의, 고리로 형태로 만들어진 도시인데 아주 큰 거대한데 오 차원 도시예요. 이름이 헤일로입니다. 자, 이 타우라의 상승에 발맞춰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행성들 역시 상승 주기에 의해 상승을 완료할 것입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행성계 전체가 그렇게 된다는 것이며, 이건 역시 광자대에 의해 일어나는 현상이며 태양계 전체가 점핑해 이동해 간다는 것입니다. 원시 행성은 현재 궤도상에 있을 예정이며 삼 차원을 종료하지 못한 존재들은 이제 그 새로운 행성 은하 외곽 지역으로 이동해야 할 것입니다. 디스, 아, 그 디스토피아 다몬 행성, 감옥 행성으로 일부는 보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구와 같은 있는 삼 차원 행성은 없습니다. 감옥 행성 다몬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상승을 앞두고 이것을 돕기 위해서 행성 니비루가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전투 행성 니비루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카르마들을 불살라 버릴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이 있는데 이렇게 도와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제일 조화 우주에서 제이 조화 우주로의 이동을 앞두고 있는 행성 지구는 도움이 없이는 상승을 성공시킬 수 없기 때문에 이제 행성 니비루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종 재난이 예비 예고되어 있다. 팬데믹, 전쟁, 그리고 지구 극이동 다 예고되어 있습니다. 적그리스도 정부 다 예고되어 있습니다. 자, 악한 자들은 이제 깨어나지 못한 자들은 이제 그 저들의 선택에 의해 이제 다몬 행성으로 갑니다. 다몬은 이제 감옥 행성이고 아주 오랫동안 그곳에 살다가 이제 한날 한시에 소멸됩니다. 소멸. 저들의 표현대로 다몬은 지옥 행성입니다. 이곳으로 갈 존재들에게는 최후까지 빛의 자녀로의 전환 기회가, 기회가 주어질 것인데 행성 지구를 떠나기 전까지 말입니다. 이렇게 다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경기 안성 법계사 이제 큰 불이 났고 대웅전이 다 소실된 것은 뭐냐면 곧 한반도 몇 달 후에 한반도 전쟁이 일어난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 나는 한 책임에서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될 것인지를 저, 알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준비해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 동안 좀 덜 힘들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여러분들은 해야 할 일이 없습니다. 직장에, 직장도 안 나가게 될 것이고, 이제 전기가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촛불을 켜놓고 살아야 될지 모릅니다. 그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 될지를 나는 이제 한 책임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영적 성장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